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중급 일반 학생들의 실력이 참 우수한 것 같습니다. 지금 3과 말하기 쓰기 중심으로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의 숙제, 이번에 숙제에서 가장 잘한 학생의 글입니다. 선생님이 거의 수정을 하지 않았습니다. 선생님은 우리 흐엉 글인데 여러분들이 쓴 글을 최대한 많이 고치지 않고 그 안에서 이렇게 고칠 수 조금만 고쳐서 그 이 문맥이 이어질 수 있게끔만 만들어 드립니다. 완벽한 것을 한 번에 가기는 어렵습니다. 하지만 조금 조금씩 공부하다 보고 바뀐 내용들을 확인하고 이해할 수 있다면, 또한 선생님이 고쳐준 내용을 답습할 수 있다면 아마 좋은 <clears throat> 글을 쓰고 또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우리 흐엉 씨 너무 숙제를 잘했고요. 정말 선생님이 고친 게 없어요. 네, 베트남어도 보내주었지만 정말 이거 하느라고 고생이 많았을 것 같아요. 네, 너무 수고 많았다고 칭찬해 주고 싶고요. 이번 숙제에서는 흐엉 씨가 1등을 하지 않았나, 가장 잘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읽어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저는 비가 올 때 어디를 가야 좋을지 몰랐지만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 궁금하시죠? 바로 비가 오는 날에는 커피숍에 가면 제일 좋습니다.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다낭의 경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최고입니다. 거기에서 공부를 하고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합니다. 또한 거기에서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면 더욱더 재미가 있습니다. 메모리 라운지 카페, 콩 카페, 스카이 36 바 등 다낭에는 예쁜 커피숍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3번. 옛날에는 기술이 없었지만 사람들은 그날의 날씨가 어떤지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는 구름을 보고 날씨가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얇은 하얀색 구름이 있으면 하늘이 맑고 화창할 것입니다. Hoặc là 화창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하늘에 검은 구름이 낮게 깔리면 폭풍이나 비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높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새가 하늘에 높게 나는 것이 보인다면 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. 비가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개미가 개미집을 높게 짓는 것을 보면 비가 올 수도 있고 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방법으로 인터넷이 없는 곳에 살아도 날씨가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. 혹은 날씨가 어떨지, 미래죠. 어떨지, 그쵸? 지금은 어떤지, 미래는 어떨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날의 날씨가 어떨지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쓰면 좋겠습니다. 자, 4번이에요. 이 4번은 선생님이 보고서 우리 학생이 과연 중급 1 수준의 학생이 맞는가라는 생각을 했어요. 아마 흐엉 씨는 수업 때도 그렇고 참 한국어를 잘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. 또한 언어에 참 재능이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 자, 읽어드리겠습니다. 요즘 젊은 사람들도 기후변화에 관심이 많습니다. 각종 자연재해가 빈번하게 발생되고 그 강도도 점차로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기후변화 상황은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. 기후변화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두 가지 주요 원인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자연의 변화 때문입니다. 태양의 활동이 바뀌고 지구의 궤도가 변화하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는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영향입니다. 그로 인해 지구 온도 상승, 해수면의 상승, 이상기후 현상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 지구온난화의 가장 큰 원인은 석탄, 가스, 석유 등 화석연료의 사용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재활용품을 사용하고 나무를 심고 에너지를 절약하고 특별히 화석연료 사용을 줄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너무 잘했습니다.